토지 강제 수용 재결은 무효라는 이천십오 년 대법원 판결에 이어 올해 초 인허가 처분은 모두 무효라는 대법원 판단까지 받은 예래휴양형 주거단지 사업. 하지만 제주도는 법적 효력을 가진 무효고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업지의 한 토지주가 원희룡 도지사에 대해 직무유기와 직권남용 혐의로 검찰에 고소한 이유입니다. 토지보상법을 근거로 대법원 무효 판결로 인해 사업 시행자가 토지를 수용하거나 할 필요가 없게 되는데도 도지사가 무효고시를 이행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토지 반환 소송과 관련한 비용과 농사를 짓지 못하는 등 재산권 행사를 방해받았다며 무효고시가 될 때까지 일 인 시위를 예고했습니다.
사 년이 넘었습니다. 사 년 동안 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언제까지 방치할 건가요? 그래서 고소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행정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것이 지금까지 행태였습니다.
진 씨와 함께 무효고시를 촉구한 제주 녹색당은 예래단지 사업 정상화를 위해 개정한 제주특별법 유원지 특례조항 폐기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특례조항으로 경관 사유와 논란이 일고 있는 이호와 송악산 유원지 사업의
동안 싸워오셨고 법적으로 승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어, 관이 잘못한 플레이들을.
빗장까지 풀어줬다는 겁니다.
잘못된 개발 사업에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다. 이를 통해 제주도의 행정적 책임을 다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제주도는 대법원 판결로 당연히 무효로 돼 별도의 행정행위가 필요한 건 아니라면서도 공식 입장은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선아입니다.